시월 십일 십 분 말씀일기 시간입니다. 오늘 십 분 말씀일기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은 우상 숭배를 강력히 경고하면서 성도의 자유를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을 교훈합니다. 핵심 내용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과거 이스라엘의 실패를 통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먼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예로 듭니다. 그들은 구름과 바다를 통과하고 신령한 음식과 음료를 먹는 등 놀라운 영적 체험을 했지만 결국 다수가 광야에서 멸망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실패한 원인은 우상 숭배, 음행, 주님을 시험함, 원망 등에 있었습니다. 바울은 과거의 영적 체험이나 지위가 현재의 구원을 보장해주지 않음을 교훈하면서 스스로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넘어지지 않도록 항상 깨어 조심해야 함을 경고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으시며 시험을 당할 때 피할 길을 주셔서 능히 이기게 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함께 전합니다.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우상숭배의 본질과 성찬의 본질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부분에서 왜 우상숭배를 피해야 하는지에 대한 신학적인 이유를 설명합니다. 함께 음식을 나누는 것은 그 대상과의 교제를 의미합니다. 성찬이 그리스도의 피와 몸에 참여하는 거룩한 교제이듯 우상의 제물을 먹는 행위는 그 배후에 있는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동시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질투를 유발하는 심각한 죄입니다. 이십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우상 제물 문제에 대한 실질적인 행동 지침을 제시하며 성도의 자유 사용법을 알려줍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다. 즉 나의 자유가 덕을 세우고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방향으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시장에서 파는 고기는 양심의 가책을 느낄 필요 없이 굳이 묻지 말고 사서 먹어도 됩니다. 불신자의 집에 초대받았을 때에는 차려진 음식은 무엇이든 묻지 말고 먹어도 됩니다. 단 만약에 누군가 이것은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입니다 라고 알려주면 그 말을 해준 사람의 양심을 위해 먹지 말아야 합니다. 이는 내 믿음이 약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지 않기 위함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는 말씀에 따라 성도의 모든 행동 기준은 나의 유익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이 되어야 함을 강력하게 선언하며 마무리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는 구절은 성찬의 의미를 이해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먼저 개혁주의의 성찬 견해입니다. 개혁주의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에 참여함으로 번역된 헬라어 코이노니아에 주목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념을 넘어선 실제적인 연합과 교제를 의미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개혁주의는 영적 임재설을 주장합니다. 성찬은 단순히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성찬에 참여할 때 신자들은 성령의 역사를 통해 시공간을 초월하여 하늘 보좌에 계신 그리스도와 영적으로 연합하고 실제로 그분의 몸과 피에 참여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몸은 승천 후 하나님 우편에 계심으로 빵과 포도주에 물리적으로 임재하시지는 않습니다. 대신 성령께서 빵과 포도주라는 표를 사용하여 그것이 상징하는 실체이신 그리스도의 살과 피가 주는 모든 유익을 신자에게 전달하고 적용하십니다. 이 영적 유익은 오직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자에게 빵과 포도주는 단순한 음식일 뿐이지만 믿음으로 참여하는 자에게는 그리스도의 신비로운 연합을 이루는 은혜의 수단이 됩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태양은 하늘에 멀리 떨어져 있지만 우리는 그 햇빛과 온기를 지구에서 실제로 경험하고 누립니다. 성찬이 바로 이 햇빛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종교개혁 당시의 사 대 성찬 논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성찬의 본질에 대한 해석 차이는 종교개혁 당시 개혁 진영이 분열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였습니다. 주요 견해는 다음과 같습니다. 로마 가톨릭의 견해는 화체설입니다. 사제가 축성하는 순간 빵과 포도주의 실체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변한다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그리스도는 물리적으로 실체적으로 임재하십니다. 이것의 근거가 되는 구절은 이것은 내 몸이다 라는 말씀을 문자적으로 해석한 것입니다. 마틴 루터의 견해는 공재설입니다. 빵과 포도주가 변하지는 않지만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그 안에 그것과 함께 그것 아래에 물리적으로 함께 존재한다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그리스도는 물리적으로 실제적으로 임재하십니다. 이건 역시 이것은 내 몸이다 라는 그 말씀을 그리스도의 신성의 편재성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율리 쯔빙글리의 견해는 기념설이자 상징설입니다. 빵과 포도주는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한 순수한 상징일 뿐이다. 그리스도의 임재는 없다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그리스도는 상징적으로 그리고 부재하시는 방식으로 임재하십니다. 나를 기념하라는 그 말씀은 그대로 받아서 육은 무익하다고 어, 이해하고 있습니다. 요한 칼빈의 견해는 영적 임재설입니다. 빵과 포도주는 변하지 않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신자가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여하며 그 은혜를 누린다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영적으로 그리고 실제적으로 임재하십니다. 근거 구절은 참여함 코이노니아에 대한 말씀을 성령의 사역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논쟁의 의의입니다. 카톨릭과 개신교의 가장 큰 차이는 화체설의 수용 여부였습니다. 개신교는 모두 사제가 빵과 포도주를 변화시킨다는 교리를 거부했습니다. 개신교 내에서는 루터와 쯔빙글리의 대립이 가장 격렬했습니다. 천오백이십구 년 마르부르크 회담에서 다른 모든 교리에는 합의했지만 성찬에 대한 견해 차이로 끝내 연합하지 못하고 분열되었습니다. 루터는 그리스도의 물리적 임재를, 쯔빙글리는 상징적 기념을 주장하며 타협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칼빈의 영적 임재설은 루터의 실제적 참여와 쯔빙글리의 상징적 의미를 모두 포괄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물리적으로 임재하시지는 않지만 성찬이 단순한 기념을 넘어 그리스도와 실제로 연합하는 은혜의 방편이라고 보았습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의 제사의식에 참여하고 제물을 먹는 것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함이었던 것처럼 신약시대 성도들이 교회의 성찬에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것 역시 예수 그리스도와의 신비한 연합을 이루고 주님과 더불어 교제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게 될 때 성령을 통한 그리스도와의 신비하고 실제적인 영적 연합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신 성도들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신 교훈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성찬을 통하여 그리스도와 신비로운 연합을 이룬 우리들 자신임을 알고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신실한 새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